버추얼 안경을 쓰고 스키 점프를 하듯 뛰어도 보고 미끄러지듯이 스키 타는 자세도 취해봅니다. 우리나라 유명 관광지를 브이알로 체험할 수 있는 가상현실 체험존입니다.
Кататься на лыжах, на машине, видеть цветущую сакуру, которую я никогда не видела в жизни. Я получила огромное удовольствие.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
한류스타와 인사를 나누며 마치 옆에 있는 것처럼 같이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. 이곳은 서울 중구 문화창조벤처단지 안에 위치한 관광안내센터 K-스타일 허브입니다.
한국의 어떤 다양한 관광 정보뿐만 아니고 그 최첨단 융합 기술과 각종 시청각 자료를 가지고 한국을 소개하고 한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올해 개관을 하게 됐습니다.
입구부터 우리나라 각 지역의 관광 정보를 소개하는 팸플릿이 배치돼 있으며 한류스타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한류 체험시설까지 다양한 콘텐츠들이 눈길을 끕니다. 의료관광존에서는 체지방 측정과 티테라피 서비스, 피부상태 측정 테스트까지 각종 맞춤형 의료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일 칠백 명이 넘는 외국인들이 이곳을 찾고 있으며 개관 이래 한 달 동안 총 이만 명이 방문했습니다. 다양한 한식 메뉴를 직접 시식해볼 수 있고 조리해볼 수 있는 체험도 가능합니다. 간단한 디저트부터 종가 음식까지 누구나 사전에 신청만 하면 한국 음식에 대해 배우고 직접 만들어 먹어볼 수 있습니다.
就是在这次的这个观光的过程中呢，呃，我感觉整体呢非常的现代化，让我感觉非常的舒适。
然后我转了一圈，觉得就是可以体验到很多不同的东西，觉得挺好玩的。
눈과 귀는 물론 입까지 사로잡는 우리만의 콘텐츠가 가득한 K-스타일허브. 관광객들의 흥미를 끄는 다양한 한국 문화 체험을 통해 외국인들에게 새로운 관광 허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채널i 산업뉴스 김지원입니다.